안녕하세요. 팜이데일리 신민준 기자입니다. 오늘은 바이오플러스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오플러스의 전신은 휴먼티스 코리아인데요. 2003년에 설립됐습니다. 2013년에 대주주였던 정영규 회장이 대표이사로 취임하면서 바이오플러스로 사명을 변경했는데요. 바이오플러스의 주요 사업은 필러와 의료기기, 코스메틱이 꼽힙니다. 바이오플러스는 2003년부터 콜라겐과 microbead, 즉 눈에 보이지 않는 작은 구슬인데요. 이 microbead 필러 등 생체재료 물질 연구를 시작한 뒤 2006년 벤처기업 인증을 받았습니다. 바이오플러스는 2009년 디비닐 설폰 가교제 기반 히알루론산 필러인 더말 필러 전임상을 완료했습니다. 바이오플러스는 2010년 필러와 관련된 의료기기 제조업 허가 및 수출 품목 허가를 받았는데요. 2013년 이후 새로운 경영체제를 구축했습니다. 2014년 기업부설 연구소 인증 등을 받은 뒤 같은 해 식약처의 더말 필러 품목 허가를 받았습니다. 바이오플러스는 2015년에 대전 공장을 준공한 뒤 코스메틱, 즉 화장품 제조 사업도 시작했는데요. 2019년 의료기기로 사업 영역도 확장했습니다. 바이오플러스는 같은 해 유착 방지제 식약처 품목 허가를 받았는데요. 다음 해인 2020년 경기도 성남의 이공장 준공 및 문정 비즈니스 센터를 설립했습니다. 바이오플러스는 2021년 관절용 조직 수복제와 방광용 조직 수복제 식약처 품목 허가를 획득했습니다. 같은 해 코스닥 시장에 상장했고 글로벌 수출 강소기업으로도 선정됐습니다. 2022년 바이오 의약품 신규 사업 진출을 위한 관계사 공동 연구개발에 착수한 뒤 다음 해인 2023년 바이오 코스메틱 보닉스를 출시했습니다. 바이오플러스는 독자적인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글로벌 필러 제조기업 중 유일하게 디비닐 설폰 가교제를 사용한 MDM 기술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유전자 재조합 기술을 이용해 체내 안전성을 높이고 특정 조직과 세포로 유효 성분을 집적하는 것을 가능하게 해 제품의 효능을 극대화했는데요. 바이오플러스는 글로벌 필러 제조기업 중 유일하게 히알루론산 필러 가교제로 디비닐 설폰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바이오플러스는 디비닐 설폰 필러 제조 공정 기술을 개발하는 데 10여 년을 투자했는데요. 경쟁 기업들은 가교제로 부탄디올, 디글리시딜, 에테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히알루론산 필러는 가교제를 이용하는데요. 가교제는 히알루론산과 히알루론산 사이에 연결해 장내 체내에서 분해되지 않고 효능이 유지됩니다. 가교제는 오랫동안 얼굴 주름을 펴주는 등의 필러 역할을 위해 필수 요소로 사용되는데요. 히알루론산 필러는 몸 밖에서 가교제와 히알루론산을 혼합해 만드는데요. 이 과정에서 가교제와 히알루론산이 반응합니다. 디비닐 설폰의 경우 반응이 굉장히 격렬하게 일어나는데요. 반응을 제어하는 것이 상당히 까다로운데 바이오플러스는 자체 노하우를 이용해 반응을 제어하고 있습니다. 경쟁 기업들이 따라하기가 쉽지 않은 양날의 검으로 볼 수 있는데요. 디비닐 설폰은 분자 길이도 짧기 때문에 히알루론산의 점도, 즉 응집력이 높은 특성 등 물질적인 특성을 잘 유지시키는데요. 디비닐 설폰의 점탄성은 다른 제품들과 유사한 특성을 나타내면서 응집력이 높은 특성을 나타냅니다. 이를 조직 내에 주입했을 때 몰딩이 잘 돼 형태 유지가 잘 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바이오플러스는 디비닐 설폰 가교제를 활용한 MDM 기술을 필러뿐만 아니라 유착 방지대 등 의료기기 등으로 사용 범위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독자적인 유전자 재조합 기술도 보유하고 있는데요. 유전자 재조합 기술을 이용해 재조합 단백질을 의약품, 화장품의 기능성 소재를 개발했습니다. 바이오플러스는 유전자 재조합 기술을 통해 체내 안정성을 높이고 특정 조직과 세포로 유효 성분을 집적시키는 것이 가능해 제품의 효능을 극대화할 수 있는데요. 일례로 바이오플러스는 보툴리눔 톡신, 즉 보톡스 제조 때 유전자 조합 기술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바이오플러스는 유전자 재조합을 통해 경쇄 보톡스를 제조하고 있습니다. 바이오플러스는 기존 보톡스의 균주를 복제한 것이 아니라 신경마비에 필요한 부분의 염기서열만 합성했습니다. 유전체나 염색체를 복제 방식이 아니라 유전자 합성기라는 기계를 통해 인위적으로 유전자를 만드는 방식을 선택했습니다. 경쇄는 외인성 단백질로 신경세포에 있는 SNAP-25와 반응해 아세틸콜린 분비를 억제하는 작용을 합니다. 이를 통해 다음 시냅스로 신경신호 전달을 차단하면서 주름을 펴주는 원리인데요. 바이오플러스는 경쇄가 보톡스의 신경 차단의 핵심 기능을 하는 부분이라고 보고 해당 부분의 염기서열만 유전자 재조합 방식으로 합성했습니다. 보톡스의 경쇄 부분에 대한 유전체 정보가 진뱅크, 즉 미국 유전자 은행에 공개되어 있기 때문에 이를 기반으로 여러 실험을 통해 최적화한 것인데요. 바이오플러스는 기존 보톡스 균주가 아니라 유전 정보만 활용해 보톡스 족보 문제에서도 자유롭습니다. 보톡스의 균주로 대장균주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화장품의 원료를 특허로 낸 경쇄 보톡스에 쓰인 대장균주를 질병관리청의 균주로 등록했습니다. 인슐린을 예로 들면 일반 보톡스는 췌장세포를 배양해서 인슐린을 생산하도록 한 것인데요. 바이오플러스는 인슐린을 생산하는 유전자를 복제해서 대장균제에서 생산하도록 만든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바이오플러스는 비만과 당뇨 치료제 등 의약품으로 사업 영역을 확대하는데요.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수출에 나섭니다. 그동안 제조업자 개발 생산, 즉 ODM을 통한 간접 수출에 주력해 왔는데요. 이를 통해 바이오플러스는 실적 퀀텀 점프를 꾀합니다. 바이오플러스는 해외 법인 현지화 작업을 본격화하는데요. 바이오플러스가 직접 수출을 확대하기 위해 한 조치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바이오플러스의 수출 비중은 지난해 기준 72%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미국, 일본, 중국, 인도, 두바이 등 5개의 현지 법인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바이오플러스는 지난해 5개 현지 법인의 법인화하는 작업을 마무리했습니다. 바이오플러스는 비만과 당뇨 치료제 등 의약품으로도 사업 영역을 확대합니다. 글로벌 비만 치료제 중 하나인 삭센다의 주요 성분인 리라글루타이드의 특허가 지난해 만료된 만큼 발빠르게 generic, 즉 복제약을 출시합니다. 삭센다 generic의 경우 국내에서 generic이 아닌 바이오시밀러에 속하기 때문에 수출을 우선시할 예정인데요. 삭센다 generic은 연내 수출허가 획득에 판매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바이오플러스는 또 다른 글로벌 비만 치료제인 위고비를 패치제로 개량한 바이오베터 제품도 개발하고 있습니다. 바이오플러스는 위고비의 주요 성분인 세마글루타이드의 2028년 특허가 만료되는 시점에 맞춰서 미국 시장에 출시할 계획입니다. 위고비 패치는 올해 전임상을 개시한 뒤 내년 미국 식품의약국에 임상 1상 시험 계획을 신청할 계획입니다. 바이오플러스는 2027년 임상 3상 시험 계획을 거쳐 2028년 미국 식품의약국에 품목허가 서류를 제출할 예정입니다. 아울러 자체 비만 신약으로 이중작용제와 삼중작용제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바이오플러스는 수출 확대와 의약품 등으로 사업 영역을 확대하는 만큼 생산 능력도 끌어올립니다. 천병으로 충청북도 음성군에 1,600억 원을 투자한 신공장 바이오 컴플렉스가 꼽힙니다. 바이오 컴플렉스는 필러 및 유착 방지제, 방광염 치료제, 관절 활액제 등 의료기기의 경우 생산 능력의 최소 3배에서 최대 10배까지 증가될 것으로 보입니다. 바이오플러스는 2030년 매출 1조 원, 순이익 5천억 원 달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리스크 요인을 꼽자면 주력 제품인 히알루론산 필러와 코스메틱 시장의 경쟁이 치열하다는 점을 꼽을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이상 바이오플러스에 대해서 다뤄봤습니다. 감사합니다.